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전국에 딱 한 대 있는 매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많은 매니아층을 두고 있는 BMW의 F바디의 5 시리즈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5 시리즈 차량 중에서도 딱 한 대 있는 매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외관 색상은 임피리얼 블루 색상으로서 어두운 데서 보면은 검정 색상, 밝은 데서 보면은 짙은 남색을 보여주고 있는 매력적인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이 아닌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까지 입혀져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조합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528i entry 모델도 아닌 xDrive의 럭셔리 등급으로서 웬만한 옵션들까지도 싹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년식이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까지 진행되었고 520d 차량이 아닌 528i 차량으로서 환경 규제에도 억압받지 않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BMW 5 시리즈 528i xDrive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xDrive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으로서 여름철과 겨울철에 미끄러지지 않는 안정사양에 뛰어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들 거의 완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15년식에 키로수는 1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랑 불량 누적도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증 받으시는데도 원활한 차량에다가 이 차량은 BMW 서비스 센터에서만 1인 신조로 관리해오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고 BMW 서비스 센터에서 차대번호 입력해서 열람하시면은 진짜 웬만한 정비들 싹 다 되어 있는 것까지 확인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매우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인생중고차에서 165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금액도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전면부 헤드램프는 BMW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백화나 기스는 물론이고 너무나도 유리알 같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BMW의 고질병 하면은 이 엔젤 아이 강량이 많이들 죽는 현상이 많이 발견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강량 너무나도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Adaptive LED 헤드램프로서 야간 시인성 또한 너무나도 훌륭하고 핸들 조향에 따라서 헤드라이트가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에는 지금 BMW의 상징적인 kidney 그릴과 그릴 부분에도 지금 물때 자국이나 기스 전혀 발견되지 않았었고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지금 본네트에도 지금 스톤 칩이나 기스 전혀 발견되지 않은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방에는 전방 감지센서와 라이트 워셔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전체적으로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까 측면부로 넘어가시기 전에 휠 타이어 사진 먼저 띄워드리자면은 지금 휠 타이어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18인치에 휠기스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앞뒤 양쪽 다 50% 이상씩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위쪽에는 광활한 루프와 샤크 안테나와 썬루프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그 루프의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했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아래쪽에는 사이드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round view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도어 캐치 부분에는 전 좌석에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와 네, 그뿐만이 아니라 이 차량은 거의 완풀 등급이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좌석에 압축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네, 차량하기 전에 전 좌석 정상 작동되는 것까지 다 확인했었습니다. 측면부도 문콕이나 기스 전혀 발견되지 않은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후면부의 테일 램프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후면부의 테일 램프 보신 것처럼 LED 면발광으로 지금 주간주행 등 우수하게 잘 나와주는 거 보여주고 있었고요. 네, 양쪽 다 백화 기스 발견되지 않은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하단부에는 지금 듀얼 머플러 팁 보여주고 있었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네, 후면부도 지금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까 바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트렁크는 당연히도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안쪽의 공간성 또한 지금 너무나도 넉넉하게 나와주고 있는데 네, 골프백 대각으로 2개에서 3개는 거뜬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성과 네, 내장재 또한 관리 상태 너무나도 우수했었고요. 그래서 아래까지 한번 들춰보면은 아래에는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까지 한번 더 만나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네, 지금까지 BMW의 528i 네, xDrive 럭셔리 등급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 또 실내에는 지금 전국에 딱 한 대 있는 네, 베이지 시트 입혀져 있으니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네, 외관 관리 상태 너무나도 우수했었죠. 네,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우수했었는데 네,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약간의 오염 말고는 네, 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었습니다. 네, 잔주름이랑 해진 부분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었고요. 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그 하단부에는 후석 전동 선커튼 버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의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고품질 사운드까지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어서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오토 스탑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이 차량 각종 경정비는 다 끝마쳐진 차량에다가 네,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너무나도 우수했었고요. 그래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계기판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는 12만 1769km 주행한 차량이고요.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네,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핸들 보신 것처럼 핸들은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핸들도 지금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10점 만점에 9점 이상 정도 줄 수 있는 우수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핸들 양쪽에 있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뒤쪽 편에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에는 전동 핸들, 핸들 열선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auto high beam과 지금 오토 라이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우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가운데 보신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BMW 차량은 자가진단이 가능한 차량인데 네, 차량 상태 네, 체크 컨트롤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무 이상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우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와 네, 조그 셔터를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에는 지금 두 개 에어 벤트와 오디오 조작 버튼들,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시고 이렇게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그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두 개의 컵 홀더와 시거잭 포트 보여주고 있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아래쪽에는 지금 그립감 좋은 BMW의 전자식 기어봉과 좌측편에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와 네, 모니터링 view와 주차 감지 센서, 가운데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우측편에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armrest는 양문형 armrest에 수납 공간도 적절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위쪽 보신 것처럼 룸미러는 eSIM 룸미러와 블랙박스는 2채널과 하이패스 단말기 보여주고 있었고요. 네, 지금까지 1열 살펴봤으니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네, 2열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우수했었는데 네, 2열은 거의 아무도 타지 않은 것 같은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염이나 해진 부분 일절 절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자리를 제 취향에 맞춰놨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사이즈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가운데에 있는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하단부에는 독립 공조기와 열선 시트, 그 아래에는 non-slip 패드와 시거잭 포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B pillar 쪽 잠깐 보여드리면은 네, B pillar 쪽에도 이렇게 에어 벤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자리에서는 총 4존으로 빠른 쿨링감과 히팅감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armrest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이렇게 수납 공간과 네, 컵 홀더는 이쪽에 두 개 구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후석 전동 선커튼과 지금 도어 쪽에는 수동식 선커튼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에서는 프라이빗한 감성과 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는 이렇게 무드 있는 ambient light가 잘 나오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무드 있는 감성까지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베이지 시트에다가 ambient 조합까지도 너무나도 아름다운 차량이었고요. 네, 지금까지 BMW 528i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BMW 528i xDrive 럭셔리 등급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실내에는 화사하고 포근한 베이지 시트 입혀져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네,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했었습니다. 네, 거기다가 럭셔리 등급에다가 xDrive 차량으로서 너무나도 많은 옵션들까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고요. 네, 일반적인 528i 엔트리 모델과는 큰 차이점을 둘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판매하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네, BMW 정식 서비스센터에서만 관리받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 1650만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